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가져 나온 차는 그랜저HG 240 럭셔리 모델을 가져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HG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보니까 HG 뭐 전화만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HG 마찬가지로 이거 저희가 알선 차량 찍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산에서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차량에 대해서는 저희가 사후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가져온 차량 아니면 저희는 유튜브에 올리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이 차량 연식은 11년식이고 16만 3천 킬로 정도 탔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추가 옵션은 하이패스 ECM 룸미러 27만원짜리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DMB 내비게이션, 디멘션 하이엔드 사운드 시스템 155만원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차량에 또 장점이 하나 있어요. 장점이 뭐냐? 엔진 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년에 엔진 보링을 하셨다고 하니까 엔진은 2020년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연식은 11년식이지만 <laughs> 엔진은 보링을 해서 <laughs> 2020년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안 믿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전차주분께서 엔진 보링을 했다는 보증서를 저희가 가지고 있으니까 오시면 그거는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여러분들. 전면부 보시면 제가 아까 스티커 여기다 붙여놨지만 여기 살짝 기스 있어요. 페인트로 살짝 아주 칠해놓은 흔적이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운전석 쪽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운전석 백화현상 하나도 없죠, 여러분들. 백화현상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운전석 스티커 붙인 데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깔끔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바퀴, 타이어, 휠 딱 보시면 기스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요 정도 기스면 다 감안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타이어는 0으로 맞췄고요, 여러분들. 자, 재보겠습니다. 4.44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4.44면 신품 기준 8이니까 한 5, 60% 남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쪽 운전석 쪽 보시면은 여기 스티커가 붙인 데 두 군데가 있는데 완전 실기스예요. 칠해가지고 뭐 실기스 정도인데 제가 그래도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왜냐면은 보여드려야 되는 거니까 보여드리기 위해서 붙였고요, 여러분들. 요쪽 뒤쪽 휀다 보시면 요쪽도 실기스예요. 막 움푹 파인 정도는 아니고 실기스인데 저희가 칠해놨다는 점 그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뒷타이어 바퀴 휠 보시면 휠은 그렇게 기스가 크게 없어요, 여러분들. 티나는 기스가 크게 없기 때문에 아주 뒷타이어는 요 정도면 깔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자, 뒷타이어도 트레드 한번 볼게요. 뒷타이어도 0으로 맞췄고요.
2.58이니까 8 기준으로 한 30% 정도 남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뒤쪽 보시면 뒤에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뒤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주 깨끗해서 저희가 스티커 붙인 거 하나 없다는 거 딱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조수석 뒷바퀴 보시면 휠 아주 깨끗합니다. 요 정도의 기스는 여러분들 깨끗한 거에 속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도 연식에. 이쪽 외관 싹 비치면 아주 깨끗해요. 뭐 없습니다. 개꿀띵 차량입니다. 엔진 보링까지 들어가고 아주 좋고, 앞 타이어 휠 보시면 살짝 요거 뭐가 묻은 건데 닦이지가 않았네. 광택을 먹였는데 닦이지가 않은 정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에 뭐가 흠집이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쪽도 흠집이 있다는 점, 그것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실내 한번 보시면 시트 자체가 생활의 흔적은 있어요. 완전 깨끗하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가죽 상태는 아주 탱탱해요. 이 주먹이 튕겨 나올 정도니까 가죽 상태는 아주 탱탱한 것 같고, 키로수 한번 보시면 16만 3,938km ECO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운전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내비 DMB 내비 155만원짜리 지금 안에 박혀 있고요, 여러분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아주 깔쌈하게 박혀 있습니다. 당연히 블랙박스 들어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조수석도 전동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핸들 자체가 여기가 우드로 돼 있어 가지고 연식이나 키로수에 비해 까짐이 살짝 있어야 되는데 까짐 없이 우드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다는 점, 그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2열 시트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2열 시트 보면은 엄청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거든요, 여러분들. 좀 화질이 좀 안 좋아도 여러분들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끊긴 부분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연식이랑 이 키로수 대비해서 깨끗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완전 깨끗해, 개꿀띵이야, 미쳤어, 이 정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연식 이 키로수 대비해서 깨끗하다는 거, 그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트렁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트렁크 보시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깨끗해요. 뭐 볼 것도 없이 완전 그냥 깨끗하다는 점. 여기 보시면 뒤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완전 뒤에도 트렁크도 볼 것도 없이 깨끗하다는 점. 여기 보시면 파워 트렁크가 또 없어요. 파워 트렁크 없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여러분들. 파워 트렁크 찾으시는 분은 이 차량 못 타요, 여러분들. <laughs> 파워 트렁크 없습니다. 손으로 수동으로 쫙.
구독, 좋아요.
자, 여러분들 저랑 그랜저HG 한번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저는 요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요 차량의 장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봤을 때는 보링입니다. 보링. 여러분들 보링 아시죠? 차량은 11년식인데 작년에 하셨으니까 20년식이나 다름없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랜저HG 240 럭셔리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11년식이고요. 16만 3,900km 정도 탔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차량 교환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어딨냐? 앞에 휀다, 조수석 휀다, 조수석 앞 문짝이 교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하이패스 ECM 룸미러 27만원짜리 들어갔고요, 여러분들. DMB 내비게이션, 디멘션 하이엔드 사운드 시스템 155만원짜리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차량의 가격은요, 여러분들 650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은 저희 브라더카를 춤추게 합니다, 여러분들. 문의도 브라더카를 춤추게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많은 문의사항이나 밑에 댓글, 인스타 DM 주시면 정말 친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브라더카였습니다.